제가 이제 주차를 하고 쇼핑몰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봉고차 한 대가 저에게 돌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빠르진 않았는데 봉고차가 쓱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뭐야 이러고 운전석을 딱 봤는데 운전석에 아무도 없는 거야. 근데 빈 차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소름이 엄청 돋았지만 다른 주차대에 있는 차들에게 박을 수 있겠다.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온몸으로 봉고차를 딱 막았어요. 그래서 밀려고 했어. 차가 점점 멈춰서는 거예요. 차를 딱 멈춰서고 다시 가려고 하는데 운전석에 아무도 없는 그 차가 또 저를 향해 달려오는 거예요. 막았어요. 젖 먹던 힘까지 다 해서 딱 막았는데 그래서 또 차가 멈췄어요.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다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쫄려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야 임마! 내가 차를 빼야 이 새끼야! 내가 나갈 거 아니야 임마! 왜 앞에서 밀고 이 새끼야! 자기 차 앞에 이중 주차돼 있던 차를 이제 빼신다고 이제 봉고차 뒤에서 이렇게 밀고 계셨는데 이제 앞에서 안 보였던 거예요. 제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러고 제가 뒤에서 같이 밀어드렸어요. 짠짠!